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코롤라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컴팩트카로서의 전설적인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혁신, 효율성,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미래형 도심 이동 수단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이천이십육 코롤라는 세련된 공기역학적 라인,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더욱 역동적이고 프리미엄한 인상을 주는 새 전면 그릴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이 점 영 리터 다이내믹 포스 엔진과 첨단 하이브리드 시스템 등 여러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이 엔진들은 강력한 주행 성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실현하며 개선된 서스펜션 튜닝과 소음 차단 기술로 한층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배출과 놀라운 연비로 친환경 운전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코롤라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에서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실내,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토요타의 AI 음성 어시스턴트와 디지털 계기판이 미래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legroom과 업그레이드된 시트로 장거리 주행도 더욱 쾌적합니다. 안전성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사 점 영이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코롤라는 단순한 세단이 아닌 신뢰성과 효율성, 그리고 혁신을 상징하는 자동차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탁월한 안전 성능으로 차세대 운전자를 위한 완벽한 일상형 자동차의 기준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